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넉넉한 수납력과 방수 기능을 갖춘 남성용 메신저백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힙하고 실용적인 여행 가방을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커플 메신저백, 가볍고 튼튼한 에코 캔버스 소재로 제작. 노트북, 여행, 학교 등 어디든 함께. 지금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가방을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젤루나 에어팟 캔버스 크로스백 제트 육칠공일은 학생, 커플 모두에게 완벽한 가방이에요. 넉넉한 수납 공간과 편안한 착용감은 물론 만 오천구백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기분 좋은 시작을 선물합니다. 이 위입니다. 가볍고 실용적인 더스위츠 그릿 메신저백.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노트북, 책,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관하세요. 사십칠 퍼센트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학교, 학원, 여행 어디든 함께해요. 일 위입니다. BIKASU 메신저백 일 플러스 일 득템 기회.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가볍고 넉넉한 수납력의 데일리 크로스백을 만나보세요. 직장인, 대학생 모두 만족할 실용적인